살면서 운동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30대 아재. 4년 사귄 여자친구한테 차이고 다이어트를 <laughs> 결심하게 됨. 이때가 78kg였어. 자, 복싱 시작. 아쉽게도 1에서 3개월 차까지는 사진 기록이 없어. 그냥 이런 돼지 같은 모습들로 대체함. 4개월 차 이때부터 좀 열심히 하기 시작했어. 넋이 좀 나가있네. <laughs> 5개월 차부터 몸을 기록하기 시작했고 살이 많이 빠졌지. 근데 예쁜 몸이라 하기엔 좀 그렇고 몸이 좀 가벼워져가지고 이때부터 턱걸이도 같이 했어. 근데 턱걸이 하나도 못했음. 이쯤부터 몸에 선 같은 게 좀씩 보이긴 하는데 유의미하진 않지. 확실히 슬림해졌어. 근데 빈약한 뼈대가 드러나는 게 싫어가지고 맨몸 운동도 같이 병행함. 뭔가 점점 그 복서 같은 느낌이 <laughs> 드는데 이쯤부터 몸의 변화가 크지가 않더라고. 그래서 마른 사람 말고 나도 좀 더 멋있는 몸을 만들고 싶어져가지고 헬스장을 등록하기로 했어. PT 등록함. 자, 헬스 시작. 확실히 턱걸이를 많이 해놔서 그런지 등판이 조금 커져 있긴 했어. 벌써부터 뭔가 라인이 잡힐 듯 말 듯 하지. 근데 이 정도에서 변화폭이 눈에 띄지 않아가지고 좀 재미없었던 때였어. 지금 보니까 머리가 좀 길긴 하네. 복근이나 가슴 라인이 조금씩 선명해지고 이때부터 거울 보면 가끔 오 뭐 이럴 때 4개월 차에 바디 프로필을 찍기로 결정해서 슬슬 살을 덜어내고 있었던 때야. 체지방과의 싸움을 하던 때 한 12% 정도였던 것 같아 이쯤. 이날 기분이 되게 안 좋았어. 촬영 2주 전인데 체지방량이 너무 안 내려가가지고 다 때려치고 그냥 치킨 먹고 혼나고 다시 운동하고 그랬어. 바프 촬영 당일 아 이렇게 준비 없이 찍어도 되는 걸까 하는 걱정 엄청 컸고, 근데 오일 바르고 막상 카메라 앞에 서보니까 짠! 이 제법 그럴싸하게 나오더라고. 복근이 괜찮더라고. <laughs> 이쯤에서 다시 보는 before. 이때가 78kg, 요거는 애프터. 이게 마이너스 14kg. 나는 노래하는 사람이어서 가끔 공연도 하는데 작년 말에 공연할 때 옷을 찢어버렸어. 쫙 이렇게 까오. 한번 볼래?
혼나고 자빠지고 인사하고 처맞고 아, 개 아파.
끝까지 끝까지 가드 올려.
다시 연습. 굽혔다가 올라가고. 아이, 오들이 귀여워. 다시 쳐맞고 지쳤다가 다시 또 움직이고. 그러니까 이런 하루들이 쌓여가지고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까 몸이 바뀌어 있더라고. 세상엔 쉽고 빠른 길을 찾는 사람들이 대단히 많잖아. 뭐 쉽고 빠른 득음, 쉽고 빠른 다이어트, 쉽고 빠른 뭐 부자 되기 뭐 이런 것들. 사실 이 쉽고 빠른의 본질은 쉽고 빠르게 되지 않는다는 데 있거든. 그냥 얻기 어려운 거잖아. 근데 그걸 쉽고 빠르게 얻으려고 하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떤 수직적 성장이 아니라 수평적 변화만 일어나는 것 같아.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이 그 가끔 하는 말이 있잖아. 무슨 생각으로 하세요? 그러면 무슨 생각을 해요? 그냥 하는 거지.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. 그게 정도인 것 같아. 사실 그게 지름길이지. 그래서 뭐 결론은 그냥 꾸준히 하라고. 뭐 난 꾸준히 하니까 되더라고.